2017 무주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바로 이곳 무주 태권도원에서 펼쳐집니다. 태권도로 하나 되는 뜨거운 열정 미리 만나보시죠. 태권도 종주국의 정통성을 상징하고 기념하기 위해 설립한 무주 태권도원은 국제 경기, 체험, 수련, 교육, 연구, 교류 등이 가능한 세계 유일의 태권도 전용 시설입니다. 저는 지금 세계 태권도 선수들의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펼쳐질 T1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유일한 태권도 전용 경기장이라고 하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1 경기장에 대해 자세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T1 경기장은 태권도의 근본 정신인 천지인을 모티브로 하여 삼태극 문양으로 건설되었습니다. 총 4,500여 명이 동시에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말 그대로 태권도만을 위한 전용 경기장입니다. T1 경기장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VIP실, 그다음 프레스센터, 선수들을 위한 계체실, 재활을 돕는 AT실 등이 있고, T1 경기장 지하에 있는 T1 공연장에서는 매일 2회씩 태권도 시범 공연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태권도원에는 태권도 역사를 볼 수 있는 국립태권도박물관, 태권댄스, 가상교류기 등이 가능한 체험관이 있으며 흥미진진한 태권도 시범 공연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 되게 화려하고 들어와 보니까 되게 체험할 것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다양한 체험들을 했는데 어른이나 아이들이 와도 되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고 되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6월 24일부터 7일간 펼쳐지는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 태권도원에서는 저개발 국가 선수 대상 특별훈련과 태권도 도복 나눔 운동 등 태권도 저변 확대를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한 전통과 현대음악이 어우러지는 월드뮤직 페스타와 낙화놀이, 전통체험 등 다양한 문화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183개국 1,768명이 참가하고 역대 최대 규모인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통해 태권도원이 진정한 태권도의 성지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